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가 본인의 현재 상황을 다음과 같은 밈 영상에 빗댔습니다. 꼭 필요했던 휴식을 취한 후 유에프씨에 돌아왔을 때 내 기분 이라는 말과 함께 다음과 같은 밈 영상을 올렸습니다. 본인을 영상 후반에 등장하는 대장 개에 빗댄 듯합니다. 이 영상과 코멘트를 보면 또 유에프씨에 복귀할 의사가 있는 듯 보이죠. 어제 바이럴하게 퍼진 난 끝났어 라는 코멘트에 은퇴설이 빠르게 퍼지자 어느 정도 진화를 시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영상의 팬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. 꼭 필요했던 휴식? 브로, 너 오 년에 두 번 싸웠어. 얘 진짜 완전 트롤이야. 그리고 언론은 매번 속아 넘어가. 얜 경기를 팔려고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야. 아스피날을 비롯해 온라인에서 다 빡치게 만들어놨잖아. 존 존스가 진짜 은퇴한다고 생각한다면 너 격투기 잘 모르는 거야. 그 alpha dog는 흰색이야. 톰이 분명해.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또한 최근 이슬람을 유망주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 해명하기도 했습니다. 내가 한 말이 많은 이슬람 팬들을 화나게 한 것 같아. 근데 난 네이트 디아즈의 말을 러시아 사람들에게 통역해주려 했던 거야. 네이트는 굉장히 느긋한 말투로 슬랭을 많이 써서 말하잖아. 그래서 미국인이 아니라면 걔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. 그래서 난 단지 네이트 디아즈의 말을 통역해주려던 거였어. 근데 말이야, 동시에 내가 이슬람을 떠오르는 파이터 라고 말한 거 있잖아. 그 말이 내 입에서 나온 거면 괜찮아. 난 그 말 할 수 있어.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은 아니야. 근데 난 할 수 있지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유에프씨 웰터급 랭킹 육 위 이안개리가 어제 헬와니 쇼에 출연해 잭 델라 마달레나와 벨랄의 경기를 직접 본 후기를 전했습니다. 라이브로 직접 현장에서 내 눈으로 봤어. 난 내가 얼마나 빠른지도 알거든. 그래서 보면 딱 알 수 있어. 내 눈으로 직접 봤을 때 두 사람 모두 느려 보인다 생각했어. 그러곤 티비로 그 경기를 다시 보니까 완전 달라 보이더라고. 잭이 당시 현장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깔끔해 보였어. 벨랄과 싸우는 걸 보니 잭이 훨씬 빨라 보였어. 난 마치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싸우고 있는 것처럼 경기를 보거든. 그게 내 마인드야. 근데 경기 중에 잭이 했던 많은 동작들이 좀 엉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. 하지만 테크닉적으론 걔가 더 나은 타격가였으니 어차피 걔가 이길 경기긴 했어. 벨랄은 타격을 잘하는 파이터로 알려진 적은 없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잭 델라 마달레나가 기자회견장에서 난 그게 이안의 진짜 아들이 아니라 본다 라는 말을 한 게 선을 넘었다 생각하는 질문에는 그냥 내 아들이 파이터한테 엠앤엠을 주는 유쾌한 농담이었어. 이거 받은 다음에 먹어. 그리고 계체 실패해. 그럼 우리 아빠가 대신 들어가서 챔피언 타이틀을 딸 거야.
라는 의미의 유머였지. 그냥 웃자고 한 거잖아. 그치? 그냥 단순 장난이었어. 근데 걔가 그 자리에서 그런 코멘트를 날린 건 그냥 유치한 거지. 그리고 걔가 아주 예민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기도 해. 왜냐면 걔가 그런 말을 했다는 건 완전 본인 캐릭터에서 벗어난 거잖아. 내가 파이트 위크에 했던 행동들이 걔가 그런 말을 뱉게 할 만큼 꽤나 짜증나게 했다는 거지. 이 말은 내가 실제로 걔랑 싸우게 되면 진짜 제대로 짜증나게 해줄 수 있다는 뜻이야. 내가 볼 때 걔 멘탈이 약해. 걔 신경 쓰이게 할 수 있어. 난 걔 자식이나 와이프 언급하는 그런 수준 낮은 짓은 절대 안 해. 그럴 필요가 없거든. 옥타곤 들어가서 걔 두들겨 패고 벨트 뺏으면 끝이지. 무슨 말을 할 필요도 없어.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이안은 지난 잭과의 경기에서 벨랄은 과거 리온과 싸웠던 그 벨랄이 아니었다 얘기했고, 벨랄이 복싱으로 승부를 보려 했던 건 자존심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부상이 있어서 그랬을 수도 있다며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 얘기하기도 했습니다. 또한 얼마 전 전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프랜시스 은가누가 카메룬에서 오토바이 사고를 내 젊은 여성을 사망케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이 사건에 대한 업데이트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카메룬 야운데 고등법원의 공식 발표문에 의하면 사고 피의자는 병원 치료 과정 중 심각한 의료 과실을 겪었으며 특히 과도한 마취 투여가 사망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. 고등법원은 병원 및 간호 인력의 책임을 명확히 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에 팬들은 찜찜하다는 반응입니다. 웃긴 건 실제 사고에 대한 정보는 제로라는 거야. 내 생각에 그 여자가 은가누 뒤에 타고 있었던 것 같아. 헬멧도 없이. 프랜시스는 거의 아프리카 왕족급이라 유죄받을 리가 없지. 사람들이 그렇게 멍청하진 않아. 사건을 덮으려는 거 다 알고 있어. 프랜시스가 카메룬에서 영향력이 엄청 크다는 건 이해해. 하지만 어느 정도 처벌은 받아야지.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